바닥이 따뜻하다고요? 한국을 처음 방문한 외국인들이 집에 들어서는 순간 모두가 같은 반응을 보입니다. 신발을 벗고 바닥에 발을 디딘 순간의 그 놀라움. 어떤 이들은 무릎을 꿇고 손으로 바닥을 만져봅니다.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요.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난방 방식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이천 년을 이어온 한국인의 지혜, 세계가 주목하는 과학적 난방 시스템, 그리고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여겼던 것이 실은 얼마나 특별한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을 온돌의 세계로 안내하겠습니다. 일 장 온돌, 그 시작의 이야기. 겨울이 유독 추웠던 어느 날 고구려의 한 백성이 발견했습니다. 불을 지핀 아궁이 옆 돌바닥이 따뜻하다는 것을요. 그리고 생각했죠. 이 열을 방 전체로 보낼 수는 없을까? 이것이 온돌의 시작이었습니다. 온돌, 한자로 따뜻한 돌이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그 의미는 단순한 돌 이상입니다. 이것은 자연의 원리를 이해하고 그것을 생활에 접목시킨 우리 조상들의 과학이었습니다. 초기의 온돌은 간단했습니다. 부엌의 아궁이에서 불을 지피면 그 열과 연기가 방바닥 아래 고래라 불리는 통로를 지나 굴뚝으로 빠져나갑니다. 이 과정에서 돌로 된 바닥이 데워지고 그 열이 방 전체를 따뜻하게 만드는 원리였죠. 고고학자들은 고구려 유적지에서 온돌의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기원 후 일에서 삼 세기의 것으로 추정되는 온돌 구조였죠. 즉, 우리는 거의 이천 년 가까이 이 난방 방식을 사용해 온 것입니다. 놀라운 것은 이 기술이 한반도를 벗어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중국은 침대 문화인 캉이 있었고 일본은 다른 방식의 난방을 선택했습니다. 온돌은 오직 한국에서만 발전하고 완성된 우리만의 독특한 문화였습니다. 조선시대에 이르러 온돌은 더욱 정교해졌습니다. 양반집의 사랑채부터 초가집까지 신분과 관계없이 모두가 온돌을 사용했죠. 심지어 궁궐에도 온돌이 있었습니다. 왕과 왕비가 거처하는 곳, 그곳에도 따뜻한 바닥이 있었습니다. 현대에 와서 온돌은 혁명적으로 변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보일러 기술이 도입되면서 온돌은 새로운 시대를 맞이합니다. 더 이상 아궁이에 불을 지필 필요가 없어졌죠. 바닥 아래 깔린 파이프를 따라 따뜻한 물이 순환하는 방식. 이것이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온돌, 정확히는 온수 온돌입니다. 이 장. 세계는 어떻게 겨울을 보낼까? 한국의 온돌을 이해하려면 세계의 다른 난방 방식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온돌이 얼마나 특별한지 알 수 있으니까요. 유럽과 미국의 난방. 유럽의 오래된 아파트에 들어가 보면 벽에 붙은 금속 기둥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라디에이터입니다. 십구 세기 산업혁명 시기에 개발된 이 난방 방식은 중앙 보일러에서 데워진 뜨거운 물이나 증기가 파이프를 통해 각 방의 라디에이터로 전달되는 구조입니다. 라디에이터는 뜨거워지고 그 열이 주변 공기를 데웁니다. 문제는 여기서 시작됩니다. 따뜻해진 공기는 가벼워져서 위로 올라갑니다. 천장 쪽은 따뜻한데 바닥은 여전히 차갑습니다. 그래서 유럽 사람들은 집안에서도 슬리퍼를 신습니다. 두꺼운 양말을 신고도 발이 시린 경우가 많죠. 미국은 조금 다릅니다. 많은 가정이 중앙 난방 시스템을 사용하는데 뜨거운 공기를 덕트를 통해 각 방으로 보내는 방식입니다. 방 벽면이나 바닥, 천장에 있는 통풍구에서 따뜻한 바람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것도 문제가 있습니다. 공기가 건조해지고 먼지가 날리고 소음도 발생하죠. 일본의 난방. 우리와 가장 가까운 이웃, 일본을 볼까요? 일본도 한국처럼 바닥생활 문화입니다. 다다미 위에 이불을 깔고 잠을 자죠. 그런데 놀랍게도 일본에는 온돌이 없었습니다. 일본의 전통 난방 도구는 히바치와 코타츠입니다. 히바치는 숯을 넣은 작은 화로입니다. 방 한가운데 놓고 손을 녹이는 용도였죠. 코타츠는 조금 더 발전된 형태입니다. 낮은 테이블 아래에 히터를 두고 그 위에 이불을 덮는 방식입니다. 가족들이 코타츠에 다리를 넣고 둘러앉아 겨울을 보냅니다. 한국 사람 입장에서는 이해하기 어렵죠. 방 전체가 따뜻한 게 아니라 코타츠 안만 따뜻합니다. 화장실 가려고 코타츠에서 나오면 춥습니다. 자려고 이불 속으로 들어가기 전까지 춥습니다. 현대 일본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에어컨의 난방 기능을 사용하거나 전기 히터, 석유 난로를 사용합니다. 물론 최근에는 한국의 온돌 시스템을 도입하는 아파트도 생겨나고 있지만 여전히 소수입니다. 러시아의 난방. 추운 나라 하면 러시아를 빼놓을 수 없죠. 러시아의 전통 난방은 페치카입니다. 벽돌로 만든 거대한 난로인데 그 위에서 잠을 자기도 했습니다. 따뜻한 벽돌 위에서 말이죠. 하지만 이것도 난로 근처만 따뜻한 구조였습니다. 현대 러시아는 지역 난방 시스템을 사용합니다. 거대한 발전소에서 만든 열을 도시 전체에 공급하는 방식이죠. 효율적이긴 하지만 각 가정에서는 여전히 라디에이터를 통해 난방을 받습니다. 이렇게 세계를 둘러보니 한 가지 공통점이 보입니다. 바닥이 차갑다는 것. 한국을 제외한 대부분의 나라에서 겨울에 맨발로 집안을 돌아다니는 것은 상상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삼 장. 바닥이 따뜻하다고요? 외국인들의 온돌 체험기. 한국을 방문한 외국인들이 숙소나 한국인 친구 집에 처음 들어가는 순간 마법 같은 경험을 하게 됩니다. 신발 벗고 들어오세요. 처음에는 이해가 안 됩니다.
왜 깨끗한 신발을 벗어야 하지? 바닥이 더러울 텐데. 하지만 문화니까 따라합니다. 신발을 벗고 조심스럽게 발을 디딥니다. 그 순간, 어, 바닥이 따뜻하네. 눈이 커집니다. 다시 한번 발로 바닥을 느껴봅니다. 손으로 만져봅니다. 정말 따뜻합니다. 아니, 따뜻한 정도가 아니라 포근합니다. 이것이 외국인들이 한국에서 경험하는 첫 번째 문화 충격입니다. 미국인 제이크의 이야기. 미국 시카고에서 온 제이크는 한국 친구의 집에 초대받았습니다. 집에 들어가자마자 친구가 신발을 벗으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아, 한국 문화구나 하고 벗었는데 세상에 바닥이 따뜻한 거예요. 처음에는 믿을 수가 없었어요. 제이크는 계속 말을 이었습니다. 미국에서는 겨울에 집에 있을 때 항상 두꺼운 양말이나 실내화를 신어요. 안 그러면 발이 시리거든요. 그런데 한국 친구네 집에서는 맨발로 돌아다녀도 발이 따뜻한 거예요. 심지어 친구는 거실 바닥에 그냥 누워있더라고요. 겨울인데 말이죠. 독일인 리사의 발견. 독일에서 온 리사는 한국에서 첫 겨울을 보내며 온돌의 진가를 알게 되었습니다. 독일에서는 라디에이터를 최대로 틀어도 방 전체가 고르게 따뜻해지지 않아요. 라디에이터 근처는 덥고 창문 쪽은 춥죠. 그래서 항상 두꺼운 옷을 여러 겹 입고 다녀요. 리사는 한국의 원룸에 살면서 놀라운 경험을 했습니다. 보일러를 켜면 바닥 전체가 따뜻해져요. 거실도 방도 심지어 화장실 바닥도요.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 갈 때 발이 안 시린 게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영국인 토마스의 깨달음. 영국 런던에서 온 토마스는 온돌을 경험하고 한국의 주거 문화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영국에서는 바닥이 차가워서 절대 바닥에 앉지 않아요. 항상 소파나 의자에 앉죠. 그런데 한국 사람들이 왜 바닥에 앉는 걸 좋아하는지 이제 알겠어요. 토마스는 한국 친구들과 함께 바닥에 앉아 식사를 하고 바닥에 이불을 펴고 자는 경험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바닥에서 잔다고? 불편하지 않아? 생각했는데 막상 자보니까 침대보다 더 편하더라고요. 바닥이 따뜻하니까 몸 전체가 포근해요. 등이 따뜻하고 다리가 따뜻하고 정말 최고예요. 일본인 유키의 부러움. 바로 옆나라 일본에서 온 유키도 온돌에 감탄했습니다. 일본도 바닥생활 문화인데 온돌이 없어서 겨울이 정말 힘들어요. 코타츠에 들어가 있을 때만 따뜻하고 나오면 춥거든요. 한국은 집 전체가 따뜻해서 너무 부러워요. 유키는 한국에서 겨울을 보내며 이런 경험을 했습니다. 한국 친구네 집에 놀러 갔는데 친구가 겨울인데도 집에서 얇은 티셔츠만 입고 있더라고요. 처음에는 왜 난방을 안 틀지 했는데 들어가 보니 엄청 따뜻한 거예요. 일본에서는 집 안에서도 두꺼운 옷을 입고 다니는데. 사장. 온돌의 과학. 왜 온돌이 최고의 난방일까? 외국인들이 온돌에 감탄하는 이유는 단순히 따뜻해서만이 아닙니다.
온돌에는 과학이 있습니다. 열 전달의 세 가지 방식. 물리학에서 열은 세 가지 방식으로 전달됩니다. 물체끼리 직접 닿아서 열이 전달되는 방식인 전도. 대류는 공기나 물이 움직이며 열을 운반하는 방식. 복사는 전자기파로 열이 전달되는 방식입니다. 온돌은 이 세 가지를 모두 활용합니다. 먼저 따뜻한 물이 파이프를 통해 바닥 전체에 열을 전달하는 전도 방식. 바닥에서 데워진 공기가 위로 올라가며 방 전체를 따뜻하게 하는 것이 대류. 따뜻한 바닥과 벽에서 복사열이 나와 우리 몸을 직접 데우는 것이 복사입니다. 따뜻한 공기는 위로, 차가운 공기는 아래로. 자연의 원리가 있습니다. 따뜻한 공기는 가벼워서 위로 올라가고 차가운 공기는 무거워서 아래로 내려옵니다. 라디에이터나 히터는 이 원리에 역행합니다. 벽이나 위쪽에서 공기를 데우면 따뜻한 공기는 천장으로 올라가고 바닥은 차가워집니다. 머리는 덥고 발은 차가운 불쾌한 상태가 되죠. 하지만 온돌은 다릅니다. 바닥에서 열이 시작됩니다. 바닥에 따뜻한 공기가 천천히 위로 올라가면서 방 전체를 고르게 데웁니다. 발은 따뜻하고 머리는 시원한 가장 이상적인 온도 분포가 만들어지는 거죠. 두부한 열조결. 머리는 차게, 발은 따뜻하게. 한의학에는 오래된 지혜가 있습니다. 두부한 열조결, 즉 머리는 차게 하고 발은 따뜻하게 하라는 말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격언이 아니라 과학입니다. 우리 몸의 혈액순환은 발에서 시작됩니다. 발이 차가우면 혈관이 수축하고 혈액순환이 나빠집니다. 이것은 전신의 건강에 영향을 미치죠. 반대로 발이 따뜻하면 혈관이 확장되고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신진대사가 활발해지고 면역력이 높아지고 숙면을 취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소화도 잘 됩니다. 온돌은 이 원리를 자연스럽게 구현한 난방 방식입니다. 에너지 효율. 현대적 관점에서 보면 온돌은 에너지 효율도 뛰어납니다. 공기를 데우는 난방 방식은 열 손실이 큽니다. 문을 열면 따뜻한 공기가 빠져나가고 금방 다시 추워집니다. 하지만 온돌은 바닥 자체가 열을 저장합니다. 콘크리트와 돌은 열용량이 큽니다. 한번 데워지면 오래 따뜻하게 유지되죠. 보일러를 끄고 나서도 몇 시간 동안 방이 따뜻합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온돌은 라디에이터 방식보다 에너지 효율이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높다고 합니다. 청결함. 온돌의 또 다른 장점은 청결함입니다. 라디에이터나 강제 공기 순환 방식은 먼지를 날립니다. 알레르기나 호흡기 질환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불편하죠. 온돌은 공기를 강제로 순환시키지 않습니다. 자연스러운 대류만 일어나기 때문에 먼지가 덜 날립니다. 또한 바닥을 자주 닦아야 하는 문화가 생겼습니다. 맨발로 다니니까요. 이것이 결과적으로 더 청결한 생활 환경을 만들었습니다. 소음 없음. 히터나 공기 순환 시스템은 소음을 만듭니다.
팬이 돌아가는 소리, 공기가 지나가는 소리. 온돌은 조용합니다. 물이 파이프를 통해 순환하지만 거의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밤에 잘 때도 공부할 때도 조용하고 평화롭습니다. 오 장 온돌이 만든 한국의 독특한 문화. 온돌은 단순한 난방 시스템이 아니었습니다. 온돌은 한국인의 생활 방식, 문화, 심지어 성격까지 만들어낸 요소였습니다. 바닥 생활의 시작. 온돌이 있었기에 한국인은 바닥에서 생활할 수 있었습니다. 침대 문화권 사람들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왜 편한 침대를 두고 딱딱한 바닥에서 잠을 자는 거지? 하지만 한국인에게 바닥은 딱딱한 곳이 아닙니다. 따뜻하고 포근한 곳입니다. 바닥에 앉아 밥을 먹고, 바닥에 이불을 펴고 자고, 바닥에 앉아 공부하고 일을 합니다. 이 모든 것이 온돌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신발을 벗는 문화. 한국에서 집에 들어갈 때 신발을 벗는 것은 당연합니다. 왜 그럴까요? 위생 때문만은 아닙니다. 바닥이 생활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바닥에 앉고 눕고 때로는 바닥에서 식사를 하니까요. 당연히 신발을 벗어야 합니다. 이것이 한국인의 청결 의식을 높였습니다. 바닥은 항상 깨끗해야 하고 집안은 집 밖과 분리된 청결한 공간이어야 한다는 인식이 생긴 거죠. 가족이 모이는 공간. 온돌방은 가족이 함께 모이는 공간이었습니다. 추운 겨울, 가족들은 따뜻한 온돌방에 둘러앉아 시간을 보냈습니다. 밥을 먹고 이야기를 나누고 함께 잠들었습니다. 서양의 거실 문화와는 다릅니다. 서양에서는 각자 방이 있고 거실은 그저 지나가는 공간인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온돌방은 모든 활동이 일어나는 중심 공간이었습니다. 이것이 한국인의 공동체 의식, 가족 중심 문화를 만드는 데 영향을 주었습니다. 몸을 낮추는 문화. 바닥 생활은 자연스럽게 몸을 낮추는 문화를 만들었습니다. 어른에게 인사할 때 허리를 숙이는 것, 윗사람 앞에서 자세를 낮추는 것. 이런 한국의 예절 문화도 바닥 생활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높은 곳에서 내려다보는 것이 아니라 같은 높이에서 눈을 마주치는 문화. 때로는 더 낮은 곳에서 공손함을 표하는 문화. 이불 문화. 서양은 침대와 매트리스 문화입니다. 한 번 사면 오래 쓰죠. 한국은 이불 문화입니다. 아침에 개었다가 저녁에 다시 폅니다. 왜 그럴까요? 바닥이 다목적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낮에는 거실로, 밤에는 침실로 사용합니다. 공간 활용이 효율적이죠. 이것이 한국인의 빨리빨리 문화, 효율성을 중시하는 성격과도 연결됩니다. 겨울나기의 지혜. 한국의 겨울은 춥습니다. 과거에는 난방 연료도 귀했습니다. 하지만 온돌이 있었기에 조금의 연료로도 효과적으로 겨울을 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생존의 지혜였습니다. 한 번 데운 바닥의 열이 오래 유지되니 하루에 한두 번만 불을 때도 밤새 따뜻하게 잘 수 있었습니다.
육 장 세계가 주목하는 한국의 온돌. 이제 온돌은 한국을 넘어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일본의 변화. 가장 가까운 변화는 일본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최근 일본의 신축 고급 아파트에는 한국식 온돌을 광고하는 곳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일본어로 온도루 시스템이라고 부르며 프리미엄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일본의 건설회사들이 한국 기업과 기술 제휴를 맺고 온돌 시스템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유럽의 관심. 유럽에서도 underfloor heating이라는 이름으로 바닥 난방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물론 유럽의 바닥 난방은 한국의 온돌과는 조금 다릅니다. 시스템이나 온도 조절 방식에서 차이가 있죠. 하지만 바닥을 따뜻하게 한다는 핵심 아이디어는 같습니다. 그리고 많은 유럽 기술자들이 한국의 온돌 시스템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친환경 난방으로서의 온돌. 기후변화 시대, 에너지 효율은 중요한 화두입니다. 온돌은 낮은 온도의 물로도 효과적으로 난방할 수 있습니다. 보통 사십에서 오십 도의 온수면 충분합니다. 이것은 태양열이나 지열 같은 재생에너지와 결합하기 좋다는 의미입니다. 실제로 독일과 스웨덴 같은 나라에서는 지열 히트펌프와 바닥 난방을 결합한 시스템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K주거 문화의 수출. K-팝, K-드라마에 이어 K-하우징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국 드라마를 보고 온돌에 관심을 가진 외국인들이 많습니다. 드라마 속 주인공들이 바닥에 편하게 앉아있고 따뜻한 방에서 생활하는 모습을 보며 부러워합니다. 실제로 한국에 거주했던 외국인들 중 많은 이들이 귀국 후에도 온돌을 그리워합니다. 일부는 자국에서 집을 지을 때 한국식 바닥 난방을 설치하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는 온돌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우리에게는 너무나 당연한 것. 겨울이면 보일러를 켜고 따뜻한 바닥을 당연하게 여기는 것. 하지만 이것이 얼마나 특별한 것인지 오늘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이천 년 전 고구려의 어느 백성이 발견한 작은 아이디어가 세대를 거쳐 발전하고 완성되어 오늘날 우리의 삶을 따뜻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세계 어디에도 없는 오직 한국만의 문화. 과학과 전통이 결합된 가장 효율적이고 건강한 난방 방식. 그리고 그것이 만들어낸 우리만의 독특한 생활 문화. 외국인들이 한국에 와서 가장 놀라는 것 중 하나가 온돌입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한국에서는 집이 정말 집 같아요. 따뜻하고 편안하고 진정으로 쉴 수 있는 곳이에요. 우리는 이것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하지만 당연한 것 속에 특별함이 있습니다. 평범한 일상 속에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숨어 있습니다. 오늘 밤 집에 돌아가시거든 잠시 멈춰서 바닥을 느껴보세요. 그 따뜻함이, 이천 년의 역사가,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여러분의 발 아래 있습니다. 그리고 생각해보세요. 우리 주변에 또 어떤 당연함이 있을까요? 그 속에는 어떤 특별함이 숨어 있을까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한국의 특별한 일상을 찾아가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 채널이 계속 의미 있는 이야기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따뜻한 하루 보내세요.